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천 선단동 대진대학교 근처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이내의 근거리 도시입니다. 2027년에는 전철 7호선 포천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사진 이미지로 내부의 모습을 확인하겠습니다. 실내는 세입자분들이 계셔서 촬영하지 못한 점 이해와 양해 부탁드립니다. 매물 세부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2017년 세종에서 포천까지 민자 고속도로를 개통하였고 남양주에서 포천을 잇는 수도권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가 2023년 건설되고 2027년에는 전철 7호선 포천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수도권 동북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울시의 1.4배에 달하는 개발 가용지를 보유 중입니다. 지리적으로 한반도의 중심지이며 남북 연결의 경유지로서 향후 남북 협력사업과 주요 행사 유치 등 교류를 통해 역사적 거점 도시로 역할이 기대됩니다. 임대 중인 세대로는 201호, 201-1호, 202-2호, 201-3호입니다. 빌라는 5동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다세대 빌라이나 원룸 전용 8평으로 4세대로 분리되어 임대료가 한 달에 130만 원입니다. 작년 기준의 에어컨 및 각종 집기 시설이 새로 들어왔고요. 주변의 원룸보다 전용 평수가 커서 평수 대비 임대료는 현재 저렴한 편이라 공실이 없습니다.
교통, 도시구조, 기능적으로 사통팔달의 교통망이 구축될 경우 서울에서 1시간 이내의 근거리 지역으로서 수도권 지역 주민의 전원 휴양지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탄강, 포천 아트밸리, 사정호수, 백운계곡, 온천, 골프장 등과 수려한 자연환경 등 다양한 관광자원과 풍부한 개발 가용지를 활용하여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특화된 관광상품의 개발로 전천후 관광휴양도시 개발 가능합니다. 1억대 초반의 투자성 물건, 한 달에 130만원, 고정적인 수입이 창출되는 찾기 힘든 수익형 매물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사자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